중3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부터는 선생님이 중간고사, 그러니까 1차 고사 대비 문제풀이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이 지금 만들어 놓는 이런 동영상을 보면서 마지막을 점검을 하면 좀 더 좋은 성적이 있을 거라 기대하고, 우리 친구들이 가장 많이 틀렸던 문제들 중에, 그리고 선생님한테 질문이 가장 많았던 문제들 중에 선생님이 설명을 하니까 잘 듣고 꼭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1번 그림 보면은, 자, 이거 우리 친구들 많이 틀렸죠? 한번 봅시다. 그림과 같이 직선 y는 마이너스 4x 플러스 8 위의 점 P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A라고 할 때에 삼각형 OAP의 최대 넓이를 구하라 라는 게 문제였습니다. 맞습니까? 자, 그렇다면 한번 봅시다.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래프를 볼 줄 알아야 되죠. 그래서 그래프 해석 문제를 잘 풀 수 있어야 된다라고 했다. 그죠? 자, 그럼 한번 보세요. 자, 지금 여기에서 A라는 점 한번 봅시다. 이 A라는 점은 바로 X축 위에 있는 점이죠. 그래서 이 A라는 점의 좌표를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느냐? 바로 x, 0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x를 하지 말고 a라고 합시다. A, small a라고 합시다. small a. 혹시나 또 우리 친구들이 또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A, a라고, A, 0라고 할게요. 자, 그 다음에 P라는 점도 한번 봅시다. 지금 보면은 A와 P가 지금 X축과 수직으로 만난다고 했죠. 그러면 P의 X의 값도 A랑 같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P라는 점의 좌표를 어떻게 구할 수 있습니까? 바로 A, 얘는 Y의 값이 바로 P가 Y는 마이너스 4x 플러스 8 위에 있죠. 그래서 얘를 마이너스 4a 플러스 8, 이게 바로 y 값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보세요. 삼각형 OPA, OAP의 넓이의 최대 넓이를 구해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요 점의 좌표를 이용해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식을 만들어 볼 겁니다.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 얼마입니까? A죠, A 곱하기 높이는 얼마가 되죠? Y값 바로 마이너스 4a 플러스 8이 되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거 한번 전개 한번 해볼까요? 자, 어떻게 됩니까? 지금 얘는 약분이 돼가지고 마이너스 2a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4a 이렇게 됩니까? 됐죠? 자, 그렇다면 봅시다. 최대 넓이를 구하라 했기 때문에 최대값을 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식의 최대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이 식을 표준형으로 고쳐야 되겠죠. 표준형. 그래서 표준형으로 고치는 작업을 한번 해봅시다. 자, 마이너스 2를 밖으로 묶어내고 a의 제곱 마이너스 2a가 되겠죠. 그죠? 왜냐하면 플러스 4a였으니까. 플러스 가로 열고 이거를 2로 나눈 거의 제곱 마이너스 요거의 제곱하고, 자, 상수항 없으니까 그대로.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하고 a 마이너스 1 전체의 제곱하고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인데 얘랑 곱해지니까 플러스 2가 됩니다. 맞습니까? 따라서 a가 1일 때에 최대값 2를 가진다는 얘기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최대값의 넓이는 바로 2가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까요? 자, 이 그 다음 문제 또한 이차함수 그래프의 해석 문제인데 한번 봅시다. 다음 그림은 이차함수 y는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의 그래프다. 이 이차함수의 꼭지점의 좌표를 p, q라고 할 때, 여기를 p, q라고 할 때에 4p 플러스 4q의 값을 구하여라. 단 a와 b는 상수다 라고 했는데 한번 보세요, 여러분. 요 그래프가 지나는 x와 만나는 이 점과 y와 만나는 이 점을 우리가 뭐라 합니까? 바로 여기를 x절편이라고 그러고 여기를 y절편이라고 그러죠. 자, 그러면 보세요. 이 그래프의 식이 y는 얼마라고 했죠? y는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바로 요 그래프의 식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y절편은 마이너스 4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b는 해결된 거죠. 그래서 따라서 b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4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식은 y는 x의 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4라고 다시 쓸 수 있는 겁니다. 맞죠? 자, 그 다음 보세요. 아까 선생님 여기가 바로 x절편이라고 했죠. x절편의 뜻이 뭡니까? y가 0일 때 x의 값이죠. 그래서 y에다 0을 대입시키고 x에다 4를 대입시키면 우리가 또 미지수 a 값을 구할 수 있게 되겠네요. 한번 해볼까요? 0은 4의 제곱이니까 16 플러스 4a 마이너스 4. 요거하고 요거 12니까 이항되면은 마이너스 12가 4a란 얘기니까 따라서 a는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3. 자, 그럼 보세요. B가 마이너스 4고 A가 마이너스 3이랍니다. 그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는 꼭지점의 좌표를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A와 B를 구했으니까 이 식이 완벽한 식이 되겠네요. 자, Y는 얼마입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라는 완벽한 식이 됐죠. 여기에서 꼭지점의 좌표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표준형으로 고쳐야 되겠죠. 자, 한번 고쳐볼까요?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가로 열고 이거를 2로 나눈 거의 제곱 마이너스 2로 나눈 거의 제곱 하고 가로 닫고 마이너스 4 상수항 됐죠? 자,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분의 3 전체 제곱하고 마이너스 4분의 9죠? 마이너스 4분의 9인데 마이너스 4랑 계산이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4분의 25입니까? 이렇게 되나요? 자, 그렇다면은 따라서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란 얘기입니까? 꼭지점의 좌표가 2분의 3, 마이너스 4분의 25란 얘기죠. 꼭지점의 좌표가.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4p 플러스 4q의 값을 구하는 게 문제니까, 자, 4p 4 곱하기 p는 2분의 3이죠. 2분의 3 더하기 4 곱하기 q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4분의 25네요. 이걸 하면 되겠네요. 맞죠? 그래서 약분하면 이건 6 되고 그 다음 더하기 빼기가 되겠네요. 빼기 하니까 25네요. 25. 따라서 마이너스 16이, 16이 아니고 19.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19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바로 이 문제의 답이 되는 겁니다. 자, 3번 문제 계속 풀이하겠습니다. 세 변의 길이가 10, 그 다음에 8루트 2, 그 다음 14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을 생각해 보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를 해야 삼각형의 넓이가 나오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주어진 세 변의 길이로 삼각형을 먼저 그려야 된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의 길이가 10이고 여기의 길이가 14고 여기의 길이가 8루트 2인 이런 삼각형의 쌤이 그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그치면 안 되겠죠? 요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자, A, B, C, D 라고 한번 합시다. 자, 그러면 보세요, 여러분. 지금 여기에서 BD의 길이를 모르니까 쌤이 여기 X라고 둘게요. 그러면은 CD의 길이는 바로 14-x가 되겠죠. 쌤이 왜 이렇게 하는 줄 알겠죠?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밑변의 길이를 아니까 높이를 알아야 됩니다. 맞죠? AD의 길이를 알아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한다는 얘기겠죠. 그죠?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지금 여기에서 여기의 길이, AD의 길이를 구하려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AD의 제곱은 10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x의 제곱을 한 게 AD의 제곱이죠. 그래서 여기에 이 AD의 제곱에 대한 이 길이는 이 삼각형에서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8루트 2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x의 제곱을 해도 AD의 제곱이 나옵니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이거. 자, 요거는 100 마이너스 x 제곱이 되겠고, 요거는 얼마입니까? 60, 128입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하고 이 녀석은 196 마이너스 28 x 플러스 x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거 한번 계산해 볼까요? 이거 마이너스 x의 제곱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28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66입니까? 아, 66에 68입니까? 이렇게 되나요? 68. 맞습니까? 자, 그러면 이게 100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면 x의 제곱은 이항되면서 소거가 되죠. 이거는 소거가 됩니다. 이항하면은. 그러면 여기에 넘어가면은 168이 얼마가 된다는 얘기입니까? 28x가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x는 얼마입니까? 6, 8, 48, 6, 22. 6이 된다는 얘기네요. 6. 그러면 x가 6이 나왔으니까 여기가 6이란 얘기죠. 여기가 6. 맞습니까? 자, 그럼 보세요. 여기가 6이면은 여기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그래서 따라서 AD의 길이는, 선분 AD의 길이는 얼마가 됩니까? 되네요. 8. AD가. 맞습니까? 그래서 8이 되니까 여기에 높이가 8이라는 얘기니까 이제 우리가 넓이를 구할 수 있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14. 56이 바로 이 삼각형의 넓이가 된다는 겁니다. 아셨죠? 우리 친구들이 배웠던 직각삼각형의 내용에서 나왔던 내용이니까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어느 중학교 농구부가 지난 4회 경기에서 얻은 점수의 평균이 68점이다. 5회 경기까지 얻은 점수의 평균이 70점 이상이 되게 하려면 5회째 경기에서 최소한 몇 점을 얻어야 되는가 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단순하게 평균을 구하는 평균의 메커니즘을 알면 이거 구할 수 있잖아요. 맞죠? 평균을 구하는 식. 자, 한번 봅시다. 4회 때까지의 점수의 평균이 68점이라고 했죠. 그러면 보세요. 4회 때까지 이 점수의 총점이 얼마입니까? 68점 곱하기 4 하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총점이 나오죠. 그 다음에 더하기 5회 경기에서 얻은 점수가 얼마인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5로 나누면은 요게 바로 5회 때까지의 점수의 평균을 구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죠? 평균 구하는 식이 되죠. 이게 70점 이상이 돼야 돼요. 이렇게 식을 세워주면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거 이제 해보는 거죠. 그죠? 이거 이항시키면은 어떻게 됩니까? 32, 4, 6, 24 이렇게 되고 플러스 7 350 이렇게 되나요? 따라서 x는 얼마입니까? 8.
78입니까? 78점? 해서 x는 최소한 78점 이상을 얻어야 바로 70점 이상이 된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친구들이 많이 틀렸던 문제들을 선생님이 한번 풀이를 해봤습니다. 꼭 복습해 보시고요. 중간고사 대비문제, 중간고사 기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대비문제 풀이에 나왔던 내용들, 특히 우리 친구들이 오답이 많았던 내용들만 잘 해도 아마 정리가 잘 되고 우리 친구들이 배웠던 내용들을 아마 잘 숙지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잘 공부해 주시고요. 선생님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